여러분, 음악을 좋아하십니까? 음악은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심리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이것은 가만히 마약의 역할과 음악의 기능을, 효과를 비교를 해보면 설득력 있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마약이 어떤 효과를 나타냅니까? 첫째로 마약은 각성제 기능이 있습니다. 약을 하는 순간 맥박이 빨라지고 행복해지며 알 수 없는 힘이 불끈 솟는 것이죠. 그래서 지치고 우울한 사람들에게 이 마약은 정신을 번쩍 들게 합니다. 권태와 피로에 쪄들을 때마다 이것은 삶에 대한 새로운 의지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각성을 하는 이 마약의 종류들을 이렇게 먹게 될 때 자기 안에 있던 그런 두려움들이 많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둘째로 마약은 진정제의 역할을 합니다. 큰 스트레스로 인해서 마음이 날서 있고 또 예민해져서 건드리기만 하면 폭발할 것 같은 이 상태에 마약은 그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주는 거죠. 물론 여기서 말하는 평안은 아주 잠시이고 실제로는 나른해지고 외부에 반응하기조차 어려워지는 어떤 무력한 상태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정제 역할을 하는 마약을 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크게 다치고 또 육체의 고통이 있어도 별 타격감을 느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환각제로서의 역할이 있습니다. 헛것을 보고 또 헛것을 듣게 되는 것이죠. 이때에는 각성과 진정 둘 사이를 널뛰기 시작하면서 극단적인 환각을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마치 우리 주변에 함께 일상을 공유한 사람들이지만 다른 세계에 속한 사람들처럼 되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그냥 우리가 생각해 보아도 마약과 또 이 음악의 효과들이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옆에서 자주 듣고 또 이제 나누는 그런 음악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처럼 마약 같이 극단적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마약은 이런 영향을 우리 가운데 주는 것이죠. 실제로 뇌 속의 물질을 검사를 해보면 노래의 클라이막스가 터져나오는 순간에 행복감을 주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우리 뇌 속에서 분출이 된다고 합니다. 각성을 목적으로 하는 마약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다 이 도파민을 대체하거나 활성화시키는데 음악도 이런 뇌에서 비슷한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음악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심한 사람들은 하루 종일 이어폰을 귀에서 빼지 못하고 또 심지어는 음악에 자기 자신을 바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런 목적과는 다르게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좀 더 정확하게 하면 노래입니다. 모세는 신명기 끝부분에 해당하는 이 지점에서 노래를 지어서 백성에게 널리 부르도록 하고 있는데, 이것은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이용하는 그 음악을 쾌락적으로 사용하는 것과 다른 역할들을 또 다른 기능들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모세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걸까요? 그가 그 백성들에게 부르라고 하는 그 노래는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를 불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4절인데요. 이 4절을 보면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해서 우선 말을 합니다. 그는 반석이시며 하신 일이 완전하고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5절을 보면 이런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크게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6절을 보면 여호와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아버지이시고 그들을 만드시고 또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즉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의 피조물인데 하나님과는 전혀 닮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인정하지도 않았던 것이죠. 즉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해주신 일과 또 하나님 그분 자신에게 전혀 적합하지 않았던 존재가 바로 이스라엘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모세는 왜 이 노래를 불러서 백성에게 함께 부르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이것을 알려면 크게 두 가지를 좀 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먼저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입니다. 그들은 이제 앞으로 얼마 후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땅이 여러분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이방신들을 섬기는 땅입니다. 그러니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수많은 왜곡된 이야기, 그분의 성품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이야기에 노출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바로 이 이야기의 기능입니다. 2절을 보며 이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라고 말합니다.
즉 모세는 지금 자신의 노래를 풀 위의 이슬처럼 연한 채소 위의 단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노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것과 같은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로 모세가 이런 노래를 만들어서 부르도록 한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아직 그것에 합당하지 않은 상태 가운데서 충분히 자라고 충분히 성숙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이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그 땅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그들이 지금도 부족하지만 더 나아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않고 이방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 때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셨던 모든 복과 은혜들을 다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1절을 보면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하늘과 땅을 소환해 가면서 이 노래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결국 어떤 이야기를 들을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생명과 죽음이 결정됩니다. 세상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에 관한 노래를 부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세상 이야기가 난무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노래를, 하나님에 관한 찬양을 함께 부르며 서로에게 들려주고 나 자신도 우리의 마음판 가운데 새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찬양하는 입술, 하나님에 관한 찬양을 듣는 복된 귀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야 하는 그 노래는 여러분 어떤 것일까요? 이것에 대해서 7절에서 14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은 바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해서 과거에 하셨던 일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선 8절을 보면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창조시대 때를 의미합니다. 인간이 기록할 수 있는 영역, 또 경험할 수 있는 그 영역을 넘어선 시점을 말하는 거죠. 이때 하나님은 그 어떤 민족에도 매이지 않으셨던 분입니다. 얼마든지 자기 자유대로 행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셨죠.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하십니까? 9절을 보면 야곱을 자기의 분깃으로, 자기의 기업으로 그분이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대우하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10에서 14절은 여호와께서 그렇게 자신의 기업으로 삼으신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우하셨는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광야에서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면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인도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13절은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셨다 말하고, 14절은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분은 태초부터 광야에서 황무지에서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지켜오시고 보호하여 오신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이 불러야 하는 노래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하여서 행하셨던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백성 자신들을 위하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은 그 가운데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랑이 그들로 말미암아 세상의 여러 유혹의 거짓말들 가운데서 마음을 지키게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가나안 땅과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명령과 반대되는 수많은 유혹의 이야기들이 만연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하나님만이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그 사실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노래를 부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에서 그 사실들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그 사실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 바로 십자가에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건 가운데서 우리가 이 놀라운 사실들을 볼 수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광야에서 황무지에서 아무런 조건 없이 헌신하셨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그 사랑은 오늘날 원수된 우리들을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십자가 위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노래 가운데서 하나님 같은 분이 없으신 것을, 하나님만이 우리를 위해 진정으로 그 마음을 내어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 또 서로에게 들려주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에서 드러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사람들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도 이 십자가의 이야기를 깊이 생각할 줄 알고 그로 인해 이 유혹 많은 세상 가운데 자신을 지켜내며 또 다른 많은 성도들을 붙들어 줄 수 있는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